함께 기도함으로 오늘 주시는 말씀 나누겠습니다. 하나님, 고맙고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들에게 말씀으로 삶을 살아갈 수 있는 방법을 열어주신 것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주신 말씀을 통해서 삶을 어떻게 살아야 할지, 삶 속에서 우리가 어떤 태도를 취해야 할지 가르쳐 주시고 말씀의 인도하심 따라 성령의 인도하심 따라 살아가는 우리의 인생 되게 하여 주십시오. 우리 씨앗교회 식구들을 기억하여 주시고 어디에 있든지 우리 하나님께서 붙들어 주시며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살아갈 수 있도록만 허락하여 주십시오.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 사사기 15장입니다. 핵심 구절은 6절의 말씀입니다. 블레셋 사람들이 이르되 누가 이 일을 행하였느냐 하니 사람들이 대답하되 딤나 사람의 사위 삼손이니 장인이 삼손의 아내를 빼앗아 그의 친구에게 준 까닭이라 하였더라. 블레셋 사람들이 올라가서 그 여인과 그의 아버지를 불사르니라. 아멘. 삼손이 그의 아내를 다시 찾으러 왔지만 그의 장인이 허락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의 아내는 삼손의 친구였던 다른 남자의 아내가 되어버렸기 때문입니다. 이에 분노한 삼손은 300마리나 되는 여우들의 꼬리를 메고 그 사이에 회를 하나씩 꽂고 그 회에 불을 붙여 곡식밭으로 내몹니다. 여우떼는 곡식밭을 비롯해 곡식이 쌓여있는 단과 포도밭, 감람나무밭까지 내달리며 모두 태워버립니다. 블레셋 사람들이 이 일을 행한 자가 삼손이며 왜 그렇게 했는지를 알고 삼손의 아내와 그의 아버지를 불태워 죽여버립니다. 이를 알게 된 삼손이 다시 블레셋 사람들을 쳐서 죽이고 에담 바위 틈에 머뭅니다. 삼손이 블레셋의 농경지를 태우고 블레셋 사람들을 죽인 것으로 인해 블레셋 사람들이 유다 땅에 진을 치고 레히 땅을 짓밟습니다. 개인 간의 문제에서 시작된 것이 민족 간의 문제로까지 확대된 것입니다. 이에 유다 사람들이 그 이유를 묻고 블레셋 사람들은 삼손 때문이며 그를 잡기 위함이라고 말합니다. 유다 사람 3,000명이 에담으로 내려가 삼손에게 말합니다. 블레셋 사람들이 이스라엘을 다스리는 줄 몰랐느냐고. 알면서도 왜 블레셋 사람들의 심기를 건드려 민족을 위기에 빠뜨렸냐고 질타합니다. 유다 사람들은 삼손을 새 밧줄로 결박하고 그를 바위 틈에서 끌어내어 블레셋 사람들에게로 데려갑니다.
그런데 그때 하나님의 영이 삼손에게 임하고 삼손은 그를 묶고 있던 줄을 끊고 나귀의 새 특별을 손에 잡고 그것으로 블레셋 사람 1000명을 죽입니다. 목이 마른 삼손이 하나님을 향해 부르짖고 하나님은 우묵한 땅을 터뜨려 물이 샘솟게 만들어 주십니다. 오늘 말씀이 주시는 의미는 무엇일까요? 사사기 15장에서 우리는 서글픈 하나님의 백성들의 모습을 발견합니다. 이방민족의 다스림, 블레셋의 다스림을 당연하게 여기는 유다 족속들, 그들의 위협이 두려워 삼손을 내어주는 비겁한 모습, 자신의 감정을 다스리지 못하고 감정이 이끄는 대로 막무가내로 행하는 사사 삼손, 위기의 상황 속에서 하나님을 향해 어떻게 할지 물어보는 모습도 없고 말씀도 없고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사명도 없는 어리석고 나약한 모습들을 읽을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자신의 감정을 주체하지 못하는 삼손의 모습은 우리로 하여금 감정을 잘 다스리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가르쳐 줍니다. 잘못된 감정이 행동을 이끌 때 그 행동이 자신에게만 영향을 미치는 것이 아니라 공동체를 위기에 빠뜨릴 수 있음을 보여줍니다. 잘못된 감정이 나와 가정과 교회와 사회에까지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감정은 항상 하나님 안에서 말씀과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다스릴 수 있어야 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삶 속에서 겪는 갈등과 부딪힘 속에서 일어나는 감정을 잘 헤아리고 다스리는 능력을 허락하여 주십시오. 말씀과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행동하게 도와주시고 감정을 따라 잘못 행하는 어리석음이 없도록 도와주십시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씨앗교회 말씀 편지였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건강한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